냠냠 야미입니다. 오늘은 친정에서 가져온 마늘쫑으로 한정식에서 일할 때 찬모님께 배운 양념 쏙쏙 배어 맛있는 마늘쫑 건새우 볶음 하려고 해요. 간단하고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마늘쫑 200g과 건새우 50g 준비해주세요. 마늘쫑 앞부분 맞춰서 정리하고 저는 먹기 좋은 길이 4cm로 잘라줄게요. 혹시 마늘쫑 뽑아보셨어요? 저는 고향이 남해라서 어릴 때 이맘때쯤이면 어김없이 마늘밭에서 마늘쫑을 뽑았어요. 처음엔 재밌는데 반나절 정도 뽑고 나면 허리도 아프고 손이 아려서 그땐 마늘쫑 절대 안 먹겠다고 했었는데 <laughs> 반찬으로 나오면 그렇게 또 잘 먹었어요. 이렇게 자른 마늘쫑은 물에 5분 담갔다 씻어줄게요. 씻은 마늘쫑 데쳐줄 건데요. 팔팔 끓는 물에 소금 넣고요. 마늘쫑 넣어주세요. 저는 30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데치면 아린맛이 강해서 20초 이상은 데쳐주시는 게 좋아요. 찬물에 바로 담가서 열기 빼고 물기 빼줄게요. 마른 팬에 건새우를 넣고 볶아줄게요. 이렇게 볶아주면 잡냄새도 날아가지만 구수한 맛이 더해져요. 꼭 이렇게 먼저 볶아주세요. 센 불에서 볶으면 타니까 꼭 약불로 볶아주시는데요. 새우깡 냄새가 솔솔 나기 시작하면 이제 불 꺼주시고요. 그릇에 담아 식혀주세요. 이렇게 팬에 남은 부스러기는 한번 닦아줄게요. 이제 찬모님께 배운 감칠맛 도는 짭조름한 양념 만들어 볼게요. 팬에 기름 2숟가락 두르고요. 약불로 낮춰주셔야 돼요. 가장 먼저 고춧가루를 넣고 고추기름을 내줄게요. 고춧가루가 타지 않도록 꼭 약불로 해주시고요. 양념을 넣을 때는 불을 끄고 잔열로 볶으셔도 괜찮아요. 이제 고추장 2숟가락, 간장 2숟가락, 설탕 1숟가락을 넣고 볶아주세요. 좀 뻑뻑하죠? 이제 물 2숟가락 넣어줄게요. 불을 끄고 양념을 넣으셨다면 이제 불을 켜고 약불로 조절해 주시고요. 지글지글 자글자글 양념이 고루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물기 자르르 나게 물엿 1숟가락만 더해줄게요. 비율 잘 기억해 주세요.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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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물엿, 단맛. 고추장이 많으면 텁텁한 맛이 날 수 있어요. 조금 가볍게 드시고 싶은 분은 고추장 한 숟가락만 해주셔도 되세요. 자글자글 양념이 잘 섞이도록 볶아줄게요. 이제 마늘쫑 먼저 넣고 볶아줄게요. 마늘쫑에 먼저 양념을 입히는 거예요. 양념이 쏙쏙 배어들 거예요.
이제 불을 끄고 팬의 잔열로 볶은 새우를 함께 넣어줄게요. 섞어주시고요. 참기름 두르고 참깨 두르면 바삭하고 바삭하고 짭조름한 마늘쫑 건새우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반찬통에 담아서 열기 뺀 뒤에 뚜껑 닫아주세요. 반찬통에 담고 나니까 팬에 양념이 많이 남은 거예요. 양념이 너무 아까워서 햇반 한 개를 돌려 볶았어요. 참기름 두르고 김 한 봉지 마구마구 부셔서 넣고 슥슥 비벼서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맛있잖아요. 안 되겠어요. 계란 노른자 넣고 다시 비볐더니 요즘 먹은 밥 중에 정말 최고. 남은 양념에 꼭 밥 드셔보세요. 완전 강추드려요. 해보시고 맛있으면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